네, 전 메디아티의 이성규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 주제는 디지털 국민 참여 기제 개선을 위한 제안인데요. 사실은 이 발표 중에서는 아마 생뚱맞은 용어들과 얘기들을 가장 많이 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로 제가 이제 IT 업계에 종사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제가 스타트업을 accelerating하는 쪽에 있다 보니까 아마 제가 쓰는 용어들이 되게 낯설거나 생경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겁니다. 혹시나 그렇게 된다면 그때그때 말씀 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전 이 디지털 국민 참여 기제를 얘기를 할 때 제가 알고 있는 방법론인 이렇게 린 스타트업이라는 방법론이 있는데 그 안에 UX 리서치라는 영역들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좀 적혀 있습니다. 그런 관점을 기준으로 해서 그 국민 하필이면 행정안전부의 행사인데 제가 분석 대상으로 삼은 건 제가 아는 바가 적다 보니까 국민신문고와 국민생각함 이 두 가지를 대상으로 잡았습니다. 이게 행안부에 계신 분들한테는 진심으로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도 이제 비판 대상이 되지 않을 테니까 일단 <laughs> 그 부분은 좀 마음을 놓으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이 린 스타트업이라는 것, 혹시 UX라는 그 아래에서 이제 UX를 리서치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목표입니다. 이렇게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실제로 이렇게 이 기술적으로 어떤 장치들을 잘 사용하느냐, 그렇게 해서 사용자에게 어떤 경험을 돌려줄 것이냐라는 것들을 하나의 프로세스로서 설계해가는 과정들이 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그러다 보면 그 목표를 정확하게 설정해서 그 목표에 맞는 UI UX를 구성하는 게 되게 이 디지털 공간에서 이렇게 웹이든 애플리케이션을 설계할 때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당연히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국민 참여라는 것들, 특히나 이제 전자정부 혹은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웹이라는 공간 내에서의 이 정부의 목표는 대체 뭘까라고 얘기를 했을 때 국민 참여는, 시민 참여는 그냥 시민이 가서 글 쓸 수 있거나 제안할 수 있는 공간을 열어두는 수준이냐라고 한다면 이미 우리나라는 그 부분만큼은 정말 앞서 나가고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UX라는 관점에서 볼 때 이 목표는 반드시 거기에 대한 하나의 사용자의 유익한 하나의 경험으로 돌아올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이렇게 이 도대체 이 시민 참여 정의가 뭐냐 해서 사실 몇 군데 이렇게 논문을 찾아보면 사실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얘기할 수 있고 쓸 수 있는 공간을 열어주는 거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정책 결정 등에 참여해서 뭔가를 얻어갈 수 있는 것까지를 포괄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건 뭐 OECD도 이 시민 참여를 정의를 할 때 이제 세 가지 카테고리를 나누고 거기에 능동적 참여라는 것들을 정해 놓는 것하고 맥락을 저는 같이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당연히 이제 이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실제로 현재 그러면 정부의 국민 참여, 시민 참여라는 것들을 위한 어떤 그 디지털 공간은 현재 무슨 문제를 안고 있느냐, 그거를 해결해 나갔을 때 시민들의 정부에 대한 여러 가지 이제 정책 프로세스에 참여하는 것들이 훨씬 더 높아질 건데, 그 참여, 그 과정에서 가장 큰 문제는 뭐냐를 발견하는 게 제일 먼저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제가 이걸 알 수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제가 정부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지 않고, 그리고 그 정부 사이트를 운영하는 쪽에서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있지 않고, 그리고 거기서 사용한 시민들이 실제로 피드백을 어떻게 내놨는지에 대해서 제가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이 문제를 제가 정확하게 발견하기는 사실은 어렵습니다. 다만 이제 기존의 연구 자료를 통해서 제시된 것들의 이렇게 공통분모들을 찾아가지고 제가 열거는 좀 해봤습니다. 2011년이니까 제법 된 연구였습니다. 근데 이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고 있는지 아닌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대신 일단 유효하다라는 걸 가정해서 일단 가져왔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그 공공 사이트를 이용하는 사람과 공공 사이트를 한 번도 이용해 본 적이 없는 사람, 이 두 그룹들을 대상으로 해서 정부의 어떤 시민 참여 관련한 사이트들을 조사를 했는데, 전체 사용자와 공공 사이트를 이용해 본 사람 간에 약간의 차이가 발견이 됐습니다. 전 저게 되게 유의미한 차이였고, 유의미한 하나의 그 발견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대체로는 다 첫 번째 순위는 번거로웠다라는 것들은 아마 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거 사실 뭐 지금은 많이 달라졌을 겁니다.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사람들의 우려들이 조금들은 뭐 좀 덜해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 부분은 개인정보 유출보다 사실은 좀 밑에하고 좀 엮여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 의견 노출로 피해가 걱정됐다. 그러니까 내가 일반 페이스북이나 뭐 유튜브에 내 데이터를 넘기는 것과 그리고 거기서 뭔가 내 의견 표명을 하는 것과 정부에다가 의견 표명하는 것에 대한 태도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타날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 역으로 정부가 혹은 단체가 나를 어떤 식으로든 추적해서 나에게 불이익을 주지 않을까라는 아주 전통적인 그런 우려들이 있었다라고 생각하고, 그보다 주목해야 될 건 정책 담당자의 피드백 부족이 실제로 공공 사이트를 이용해 본 사람들한테 더 높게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2017년에 이 유사한 연구들이 이제 민간 사이트하고 비교하는 그런 연구였던 것 같은데요. 여기서도 사실은 나왔던 문제는 일단은 피드백에 대한 얘기들이 좀 나왔고요. 그리고 안건의 홍보가 사실은 많이들 참여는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뭐 아마 이 두 공간에 들어가면 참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다는 것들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전적으로 이 홍보는 누가 대신해 주지 않습니다. 정부도 해주지 않습니다. 오로지 이거를 내가 제안했고 혹시나 피드백이 왔다면 그조차도 홍보가 제안자에 다 달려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루에도 한 20, 30건씩, 많게는 40, 50건씩이 만들어졌을 때 이것이 굉장히 그러니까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정부의 답변과 피드백이 돌아온다 하더라도 그것이 외부로 알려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전 좋은 컨텐츠들을 제법 많이 봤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왜 정부는 알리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이 들 정도로 좋은 것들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이건 정적으로 사실은 올린 사람 개인에 달려 있습니다. 이런 구조들에 대한 지적들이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의견 수렴 방식에 대한 수동적 태도들은 아마 첫 번째 이제 그 허관회님께서 얘기했던 그 부분하고 여전히 같이 물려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이 답변이 올 것이다라는 정확한 그 기대를 주는 뭔가 이렇게 규정된 뭔가가 잘 없습니다. 예를 들면 국민신문고로 가면 한 달 안에는 주겠습니다라고 돼 있는데 한 달 동안 계속 이 사이트를 매일매일 방문하면서 사실은 그 답변 오기만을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물론 거기서 이제 메일이 발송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겠지만 실제로 이제 이것이 내가 어떤 특정 시점에 내가 제안을 올리면 어떤 형태로 누구로부터 언제쯤 이렇게 피드백이 올 것이다라는 어떤 기대들이 명확하게 사실 서 있다면 사람들이 실제로 제안에 대해 참여하는 어떤 태도들이 굉장히 바뀔 수 있는데 이 부분이 부족하다는 얘기들을 좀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국민 제안의 통로가 워낙 많다라는 거는 뭐 이미 첫 번째 허관회님께서 다 말씀을 해주셨고 다시 저도 이 얘기를 한번 꺼내긴 하겠지만 뭐 두 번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정리를 해보니까 대략 이게 정책 참여 과정이 조금 번거롭다라는 이 문제들 저는 직접 써보니까요 이 부분은 많이 해결이 돼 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거의 받고 있고요. 그리고 제한된 정책 아이디어의 확산이나 홍보들이 이게 사실은 굉장히 취약하더라는 것들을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부 정책 담당자의 피드백 진정성과 충실성의 한계들이 이전 논문부터 지적이 되었었던 건데 이거를 저도 이용해 보니까 이게 뭔지를 이제 깨닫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안에 대한 회신 불확실성은 뭐 여전히 이제 사이트마다의 약간의 차이들이 있긴 하지만 사실은 저 부분은 청와대 국민청원, 이렇게 청원 사이트가 사실 저 부분을 많이 해결해 줬는데 다른 어떤 시민 참여 사이트에서는 이 부분이 약간은 좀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들을 저도 좀 하게 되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제안 통로가 복잡하다라는 거, 그리고 개인 의견 노출에 대한 감축 우려가 있다는 거. 일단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전 이 중에 한 서너 가지만 사실은 잘 해결을 하면 전 현재보다 시민 참여의 어떤 정도가 제법 많이 오를 수 있을 것이다라는 저 나름대로의 어떤 확신을 가져보게 됐습니다. 그건 제가 이제 수많은 뭐 이제 이 디지털 프로덕트를 개발하거나 뭐 기획을 하거나 설계해보는 과정에서 하나의 그 감이긴 한데요. 실제 이 작은 차이들을 요만큼만 바꿔도 사람들의 태도들은 굉장히 많이 변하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사실 UX 관점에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건데, 저의 가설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참여의 방식, 프로세스들을 개선을 하고 피드백의 유익성을 제고해 주면서 이걸 충분히 확산 홍보할 수 있는 것들이 덧붙여진다면 저는 현재보다 적어도 10%에서 20% 이상의 시민 참여가 만들어질 것이다. 이 디지털 공간에서. 전 그런 생각들을 갖게 됐고요. 전 이 가설이 만약에 직접 이렇게만 디자인을 하게 된다면 전 적어도 10에서 20%까지는 저는 오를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데이터를 제가 볼 수 없기 때문에 그거를 검증할 수는 없지만 실제로 저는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사실 이런 것들은 최근에 이제 이 청와대 청원 사이트에 대한 뭐 이용자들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대략 저런저런 요소들이 실제로 재방문, 재이용에 대한 이 의도들을 높이고 있다라는 것들이 이미 한번 뭐 검증이 된 것들이기 때문에요. 사실은 제가 하는 얘기들은 이미 이제 이런 것들에 의해서 지지될 수 있는 저는 하나의 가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하필이면 제가 이 행안부하고 관계가 없는 두 가지 사이트를 분석 대상으로 삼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대신 이제 그 두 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로 이렇게 이 참여 프로세스, 그 다음에 홍보, 그 다음에 피드백의 유용성, 이 세 가지 관점을 중심으로 몇 개만 딱 분석을 하고 제가 생각하는 제안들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국민 생각함을 제가 들어가 봤습니다. 이게 저 두 사이트는 저는 첫 번째 방문자입니다. 사실 제가 이 분석하기 전까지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첫 번째 사용자의 아마 적나라한 사용 후기를 아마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 이제 올라온 되게 재미난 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어떤 답변을, 이렇게 어떤 피드백을 받는지를 보고 그 내용들을 조금 들여다봤는데, 피드백 주체는 기상청이었고 피드백 내용은 저랬습니다. 이 잘 안 보이시면 네, 반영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피드백 운영 구조는 이 생각이 탄생하면 발전하고 그 다음에 네, 완성되는 요 프로세스들이 달렸는데, 네, 저건 뒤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국민신문고의 답변 내용, 답변이 완료된 내용들을 좀 들여다봤습니다. 보니까 답변 완료됐다는 프로세스가 명시돼 있었고, 거기에 검토 내용에 대해서 피드백이 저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그 국민 생각함의 피드백은 반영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고요. 여기서 피드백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일단 내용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다만 국민생각함과 여기에 다른 점은, 국민생각함은 뭐 뒤에다 말씀을 드리긴 하겠지만 답변의 의무는 사실 국민생각함에는 없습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 피드백 당사자의 구체적인 실명이 나타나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 문제가 좀 있고, 대신 국민신문고는 명확하게 담당자가 누구다라는 것과 연락처까지 사실은 포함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내가 이 피드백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혹시라도 전화해가지고 한 번 더 물어볼 수 있는 이 경로는 열려 있다라는 거죠. 근데 제가 이걸 쭉 한번 앞에까지 들여다보면서 이렇게 이 몇 가지 문제점을 좀 발견을 하게 됐는데요. 그거는 일단은 담당 주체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그러니까 이 두 사이트가 이 담당 주체에 대해서 좀 다른 태도를 보이겠다는 걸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사실 이렇게 피드백 담당자로서 이렇게 비인간, 그러니까 부처명이 사람들한테 어떤 신뢰와 책임감을 주는가에 대해서 사실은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청와대 청원하고의 어떤 비교를 통해서 어느 쪽이 훨씬 더 책임감 있게 사람들이 받아들이느냐를 아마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리고 그 실행에, 그 답변에 대한 실행의 무게감들이 어느 쪽에 훨씬 더 클까라는 것들은 아마 뭐 머릿속에 대충 비교만 해보셔도 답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내용인데요. 사실 어떤 피드백이든 이 시민이 참여한다라는 건 거기에 대한 명확한 경험들을 가져가기를 기대하기 위한 거죠. 거기에 대한 유익성이라고, 베네핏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인데 그게 이제 사용자 경험으로 나타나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서 실제로 둘 다 사실은 답변 태도는 네, 동일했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반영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하겠습니다라는 건데 사실 제가 만약에 이 답변을 얻으면 두 가지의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하나는 정말 물고 늘어져서 제대로 된 답변을 받기 위해서 몇 번 몇 번을 반복하거나 아니면 다음에 오지 않는 경우. 왜냐하면 이 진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라는 건 사실은 답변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없는 것 같기도 하기 때문이죠. 사실은 안 된다 그러면 왜 안 되는지를 아까 이제 뭐 광주 쪽에서도 말씀하셨는데 그걸 설명해서 안 된다는 걸 받아들이는 것과 노력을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사실은 안 받아들이면서도 희망의 여지를 남겨놓는 희망 고문하는 것과 이런 선택지들을 다 드리고 있으면 사실은 이 사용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안 된다는 거를 왜 안 됐는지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내가 내 생각을 다시 한번 뭐 바꿔가는 이 태도를 바꿔가는 것들로 넘어가면 사실 거기에 대한 불만들이 더 커지지는 않을 겁니다. 근데 노력하겠습니다 해놓고 사실은 그 다음에 그때 다시 한번 반영을 했는지에 대해서 2차 피드백도 없고 그냥 아, 저 얘기가 나왔으니까 끝 뭐 이렇게 된다면 사실은 굳이 여기에 들어와서 이걸 제안을 하고 얘기를 꺼내야 될 이유가 있을까? 라는 태도로 저는 사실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면에서 이제 피드백 퀄리티가 그 구체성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부분에 좀 약하다는 얘기들을 좀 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제안에 대한 피드백 프로세스가 적게 명확하게 사실은 이 드러나 있으면, 예를 들면 뭐 청와대 청원 같은 경우는 뭐 이 참여자가 얼마 이상이면 며칠 안에 답변이 나온다라는 이런 것들이 사실 프로세스가 정확하게 들어가 있으면 내가 답변을 해놓고 이렇게 제안을 해놓고 혹은 토론을 해놓고 뭔가 얘기를 생각을 꺼내놓고 어느 시점인가의 어떤 피드백을 기대하면서 돌아올 텐데 그 부분이 불확실하기 시작하면서 사실은 재방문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취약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 두 번째 이제 홍보에 대한 얘기인데요. 여기 뭐 괜찮은 아이디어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동네 뭐 이 지진대를 이 안전지대를 알려주세요라고 하는 제안이고 제안도 되게 충실했고 진실했습니다. 근데 이 제안이 사실은 네, 아마 피드백까지 나왔던 것 같긴 한데요. 이 제안을 이 사이트가 아니면 어딘가에서도 발견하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혹시 나 권익위 사이트 있으면 혹시 이런 것들이 올라가는가, 뭐 혹은 뭐 국민생각함이라는 뭐 페이스북 페이지나 유튜브 뭐 채널이나 혹은 뭐 이렇게 트위터 뭐 계정이나 이런 쪽이 있는가 봤더니 사실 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올리고 나면 사실 저 아이디어가 누군가에 노출된 거는 10회가 채 안 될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도 사실은 하나의 그 engagement가 발생하고 engagement가 높아서 그것이 정책 담당자한테 넘어가면 하나의 그 사회적 압력으로 들어가고 그 사회적 압력을 받고 훨씬 더 충실한 피드백이 나와서 다시 이 사용자들의 어떤 그 좋은 경험으로 연결됐을 때 사실 이 사이트를 다시 방문하게 되고 계속 참여하게 되고 전체적으로 효과가 escalating 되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을 텐데 이제 이런 하나의 그 선순환의 피드백 루프 자체가 사실 깨져버려 있다라는 생각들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저는 이렇게 확실히 이렇게 이 IT 업계 종사자다 보니까 이게 눈에 자꾸 걸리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걸 모바일에서 국민신문고에 있는 사이트를 내가 페이스북에다가 공유를 하고 싶은데 사실 버튼이 저렇게 있기는 합니다. 사실 저 버튼으로 저는 잘 안 가거든요. 근데 사실 저 이 버튼의 크기에 따라서 사람들이 저 버튼을 누르는 행위의 빈도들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저렇게 보면 사실 저 버튼 잘 안 누르게 되고요. 저 버튼이 굉장히 인접해서 이 배열돼 있으면 이렇게 서로 간섭하고 이렇게 침해가 돼서 잘 안 누르게 됩니다. 나쁜 사용자 경험을 만들게 되는데, 그래서 URL을 카피를 떠가지고 페이스북에다 올려놨더니 엉뚱한 데로 갑니다. 그러니까 저쪽으로 안 가는 거예요. 저 제안으로 안 가는. 왜냐하면 permalink라고 하는 URL 구조가 이중화돼 있습니다.
저 permalink를 알려면 내가 저기 트위터 버튼을 눌러서 저기에 나온 URL을 제가 카피를 떠야만 저 사이트, 그러니까 저 컨텐츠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 왜 사이트를 이렇게 만들어 놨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전 저것이 중요한 홍보를 가로막는 장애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종합해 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 프로모션을, 이렇게 이 좋은 의견이 있고 그 좋은 답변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사실은 홍보하거나 알려주거나 프로모션할 수 있는 채널이 일단 정부 기관에는 다 없고 결국은 개인들한테 다 넘어가 있는데, 만약에 작정하고 제가 뭐 예를 들면 유튜브 인플루언서라든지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라든지 아니면 페이스북 인플루언서라고 한다면 제가 만약에 해가지고 뭐 내 팔로우들한테 10,000명한테 확 뿌려버리면 저의 의견은 아마 공무원들이 안 달 수는 없을 겁니다. 그냥 뭐 폭탄을 던질 수도 있을 거니까. 그래 되면 사실은 디지털 공간 내에서 어떤 이 인플루언서들한테 bias가 좀 껴버리고 그것이 대변인 하나의 그들이 국민 의견을 대변하는 것처럼 사실은 오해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어떤 홍보와 이런 그 프로모션의 채널들이 사실 정부 쪽에서 어느 정도의 supporting이 되지 않으면 아, 이것도 좀 다르게 오해할 수도 있겠구나 생각이 좀 들었고요. 아까 이제 그 이렇게 이 permalink 이중화는 사실은 이렇게 검색 엔진에서 아주 나쁜 구조의 사례로 사실 뽑히긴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의 페이지를 놓고 두 개의 URL을 가진다거나 아니면 하나의 페이지의 정확한 주소 체계가 비틀어져 있으면 도대체 이런 검색 query가 들어왔을 때 어디를 보내야 되지라고 혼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런 면에서 좋은 설계 방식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정부도 분명히 무슨 다른 사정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지금 제가 이 부분을 좀 개선하기 위해서 한 서너 가지의 제안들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이 제안들은 사실 이제 구글이 이런 사용성 평가, 이게 UX를 평가할 때 쓰는 프레임워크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제안을 좀 드리는 거고, 그냥 근거 없이 얘기하는 것들이 아니라 이런 사례들을 이렇게 써먹으면 좋을 것 같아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마 근데 UX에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보기에는 저런 게 무슨 도움이 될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실제로 저 작은 하나의 변화들, 작은 하나의 기능의 추가들이 실제로 engagement에 제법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자, 개인적으로도 예를 들면 댓글에 댓글 창이 있으면 댓글 이제 백그라운드 텍스트라고 얘기를 하는 거기에 댓글을 다세요라고 적는 것과 아니면 거기에 뭐 이런 이런 글로 써주세요라고 그 텍스트만 바꿔도 사람들이 댓글을 다는 태도가 정말 많이 바뀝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좀 드리면 제가 제안하는 게 한 서너 가지 정도가 되는데요. 하나씩 하나씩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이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보편적으로 쓰는 용어 중에 하나가 이제 NPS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Net Promoter Score라는 건데요. 이게 UX에서는 되게 중요한 측정 지표긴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어떤 사이트들, 좀 큰 업체들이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를 들어가면 예를 들면 밑에다가 이렇게 설문같이 이렇게 그 평점을 매기는 것들을 자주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이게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이게 저게 이렇게 소위 말하는 NPS라는 지표를 만들기 위해서 이게 고정된 것들이 있고 예를 들면 변형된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구글 같은 경우는 어떤 서비스에 밑에다가 저걸 달아놓고 지표들을 측정을 합니다. 근데 저러면 예를 들면 중간치 정도만 넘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요. 제 끝에 만족도가 몇 퍼센트 이상일 때 이 사이트가 그래도 통하고 있다라고 평가를 하는 겁니다. 이 NPS는 통상적으로 한 11개 구간으로 얘기를, 그러니까 11개 구간으로 평가를 나눠 놓고요. 그리고 19와 10 정도의 비율이 예를 들면 전체적으로 한 70%가 넘어섰을 때 이 사이트가 좋은 사이트다. 사람들이 프로모션을 하고 싶어하는, 서로 추천하고 싶어하는 사이트라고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 NPS 지표를 많이 활용을 하는데요. 얘네들이 사이트에 이 정도의 수치가 나옵니다. 저는 이거를 만약에 국민신문고나 국민생각함에다 붙여서 실제로 이 피드백이 어떻게 나온지에 대한 측정 지표들을 만나보게 된다면, 아, 우리가 무엇을 개선해야 되는구나, 어떻게 바꿔야 되겠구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저는 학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요, 제가 첫 사용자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생각보다 정부 사이트들이 기능은 참 잘 갖추고 있는데요. 불친절합니다. 이 불친절함이라는 게 되게 막연하게 들릴 텐데요. 저는 그러니까 이 사이트에서 이 사이트가 지금 필요로 하는 액션의 목표가 뭔지가 명쾌하고 거기를 내가 빨리 찾아서 눌렀을 때, 예를 들면 쇼핑몰이면 빨리 사게끔 하는 것들, 뭐 근데 국민 참여, 뭐 시민 참여라고 한다면 민원을 뭐 넣는 것들, 부패를 고발하는 것들, 이런 버튼들이 바로 눈에 확 띄어서 그쪽으로 two depth 아니라 one depth에서 바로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은 UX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그랬을 때 보통은 이런 기법으로 보통은 이렇게 처리를 합니다. 이렇게 onboarding UX라고 하는데, 이 onboarding이란 말 그대로 이렇게 처음 들어온 사람들한테 여기 가면요, 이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이 뭐냐면요, 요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예를 들면 시민 참여하는 건데요. 요걸 누르면 요렇게 바로 갈 수가 있어요. 라고 해서 내가 첫 사이트에 첫 방문을 딱 하게 되면 저것들이 레이어 위에 딱 뜨면서 뭘 하면 된다라고 설명을 해둡니다. 이런 이렇게 layer tooltip을 올려놓는 건데, 이런 것만 해도 사람들이 뭘 이용해야 될지에 대해서 쉽게 파악을 하고 내가 무엇을 내가 이제 민원을 넣고 싶으면 혹은 제안을 하고 싶으면 이걸 누르면 된다라는 것들을 빨리 이 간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 작은 차이가요, engagement를 15에서 20%를 높여놓습니다. 저거 하나만 달아도 저 정도입니다, 효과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전 세 번째는 이렇게 integration인데요. 이렇게 정부 운영하는 사이트들 중에 시민 참여를 베이스로 하고 있는 사이트가 워낙 많은데, 저는 이게 솔직히 제가 처음 가는 입장에서 아마 저도 제법 이 시민 참여에 대해서 약간은 조금 알고 있다라는 사람 입장에서도 제가 어떤 정책 제안을 하고 싶을 때 어느 쪽으로 먼저 가야 될지에 대해서 들어가고 나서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신문고에 공개 제안이 있는데 이 제안은 보니까 사실 저 국민 생각함에 제안 올리는 거하고 내용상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고, 이거를 그대로 가져가서 제가 청와대 청원 사이트에 올려도 전혀 문제가 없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내용상으로 따지면 실제로 그런 내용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전 이 부분은 그러니까 사이트 간의 연결과 integration을 통해서 제법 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좀 했었고요. 그 사례가 사실은 구글이 사실은 써먹고 있는 것들인데, 예전에는 없던 기능인데 최근에 1, 2년 사이에 만들어진 게요. 자기네 그 메일에다가 구글 드라이브, 이제 구글 Docs라고 하는 구글 문서를 검색해가지고 여기다가 첨부를 해가지고 넣어서 그냥 보낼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구글 드라이브의 이용 빈도가 높아지는 효과들을 기대할 수 있고, 구글 드라이브를 사실 홍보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아이디어 같은 거예요. 뭐 청와대 청원 사이트가 있으면, 혹은 뭐 예를 들면 국민신문고가 있으면, 국민생각함이 있으면 그쪽에다가 국민생각함에 있는 것들을 예를 들면 청원 사이트에서 사실은 이렇게 import 시켜가지고 거기에 문서의 양식에 따라서 그냥 갖다 붙여 그냥 로딩만 시켜주면 되는 거거든요. 사실 이렇게 둘이 연결시키는 건 그렇게 저는 어렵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사실은 이렇게 이 청와대 청원 사이트가 일종의 그 프로모션 사이트가 되고, 컨텐츠는 국민 생각함에 있는 컨텐츠들이 올라가게 되면서 둘은 서로 교환될 수 있는 효과를 사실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여러 사이트를 사실은 넘나들게 하면서 이렇게 크로스 플랫폼 전략을 쓸 때 저는 충분히 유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조금 더 아이덴티티를 좀 명확하게 가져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국민 생각함은 무엇이고, 예를 들면 그 국민신문고는 무엇이고, 청와대 뭐 청원 사이트는 무엇이고, 이런 것들에 대한 아이덴티티가 조금 더 명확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그게 사실 이건 국민생각함하고 이렇게 비교해 놓은 것들이 그 페이지에 있더라고요. 근데 둘을 보면서도 제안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제안이나 어떤 제안이냐 뭐 이런 뭐 구체적인 건 없고, 다만 이제 오히려 큰 차이를 발견했던 건 국민생각함을 만든 건 저기에 말랑말랑한 SNS 언어 저것 때문인 건가? 근데 사실 거의 되게 비슷하긴 한데 뭐 그런 고민들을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명확하게 아이덴티티를 사실은 좀 금을 그어놓는 것, 선을 그어놓는 것이 사용자들이 어디로 향할지에 대한 태도들을 결정하는 데 중요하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이제 그 UX적으로는 사실은 어떤 문제, 어떤 필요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사이트를 만드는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것이 목표를 결정하고 사용자들의 어떤 어떤 그 경험들을 만들어내고 그 value를 정하는 데 굉장히 큰 하나의 그 이 가이드라인으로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뚜렷하게 설계를 할 때 실제로 적어 놓으면 저는 지금과 같은 어떤 혼선들, 어떤 사용자 입장에서 혼선들이 좀 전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준비한 건 딱 요 정도고요. 결론적으로는 전 정부 사이트, 참여 사이트는 정말 좋은 기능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UX 부분이 좀 떨어진다라는 거고, 그 UX에 대한 투자들을 조금 더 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